우리는 멈추는 걸 두려워한다. 잠시라도 멈추면 뒤처질까봐, 멈춘 만큼 손해를 볼까봐 계속 움직이려 한다. 하지만 삶에는 멈춰야만 보이는 것들이 있다. 걸음을 잠시 멈출 때에야 내가 어디쯤 와 있는지, 어디로 가고 싶은지 비로소 보이기 시작한다. 멈춘다는 건 포기가 아니다. 도망치는 것도 아니다. 그저 잠시 숨을 고르는 것이다. 잠시 멈춰서면 내 안에 쌓였던 소음이 가라앉는다. 해야 할 일, 지켜야 할 것, 놓치지 말아야 한다고 믿어온 것들. 그 모든 소리가 조금씩 희미해지며 조용한 나의 목소리가 들린다. 멈추면 방향을 잃을 것 같지만 사실은 그 반대다. 멈춰야 방향을 찾는다. 움직이는 동안엔 보이지 않던 길도 멈춰서면 또렷하게 나타난다. 멈춤 속에서 나는 나를 다시 만난다. 지쳤는지, 괴로운지, 아니면 그냥 쉬고 싶은 건지 그제야 알 수 있다. 잠시 멈추는 것만으로도 삶은 다시 흘러갈 힘을 찾는다. 멈추었다가 다시 걷는 걸음은 전보다 훨씬 부드럽다. 멈춘다고 해서 삶이 무너지는 건 아니다. 오히려 멈출 줄 아는 사람이 더 멀리 간다. 그러니 괜찮다. 오늘 조금 멈춰도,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멈춤 자체가 이미 하나의 큰 힘이다.